초롱아, 초롱아, 초롱아. 응? 이라, 초롱이 이라. 맛있는 거 줄게. 옳지. 초롱이 받아 먹어볼 거야. 옳지. 어? 두 개가 가버렸네. 초롱. 옳지. 아이고, 잘했어. 초롱. 옳지. 아이고, 잘하네. 잘 잤어? 옳지. 옳지. 잘했어, 초롱이. 옳지. 초롱이, 잘 잤어? 응? 어떻게 해서 목줄을 빼불었어? 응? 초롱이, 어떻게 해서 목줄을 뺐어? 응? 자, 옳지. 아이고, 앉았어. 앉았어. 옳지. 맛있어? 옳지. 옳지. 어. 초롱아, 옳지. 거리도 떨어졌어. 눈도 좋네. 초롱이 눈도 좋네. 응? 초롱이 눈도 좋아. 옳지. 아유, 맛있어. 맛있어. 와, 크다. 와, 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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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돈다. 으쌰. 으쌰. 아이고, 잘 먹어. 으쌰. 아우, 잘 먹어. 맛있어? 응? 으쌰. 으쌰. 초롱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 초롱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 아, 또가 네 불이야. 그게 네 불이야. 그게 네 거야. <laughs> 그리고 엄마는 이쪽으로 던질게. 아줌마는 이쪽에 던질게. 자, 이쪽에. 그쪽이 아니, 이쪽에 던질 거야. 옳지. 아이고, 좋았어. 옳지. 빨간 이불이 안 되겠구만. 어? 자, 옳지. 집에 들어가자. 그렇게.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자, 옳지. 옳지.
옳지. 초롱아, 초롱아. 자, 옳지. 옳지. 자, 자, 옳지. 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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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초롱, 옳지. 자, 옳지. 아이고, 맛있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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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으로 올라가 버렸네? <laughs> 분명히 던지기는 던졌는데 없어져 버렸어? 지붕으로 올라가 버렸어. 아이고, 맛있었어. 초롱이 맛있었어? 응? 또 맛있는 거 가져올게. 기다려봐. 어? 초롱이 기다려봐. 초롱, 초롱 나와.
옳지. 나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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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나와. 뭔 소리?
초롱이가 밥 먹는데 손은 가까이 못 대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로 가까이 댈 때 카메라로 물어버렸어요. 그래서 땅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주우러 들어가면서 초롱이 이불을 빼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불 쪽으로는 가는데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면 안 놀랄라게도 제가 깜짝깜짝 놀라지는 거 있죠. <laughs> 그러니 초롱이를 보살폈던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움이 많았겠어요. 그래도 빨간 이불을 치워버리니까 한풀 꺾인 것 같아요. 좀 덜한 것 같아요. 이빨 드러내는 것이. 시 끝이고. 그런데 이 카페트도 지금 초롱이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는 덜 집착하는 것 같은데요. 개집 속에 이불이 연결돼서 그러나 기회가 되면은 이 초롱이가 가지고 온 이 카페트도 없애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한 이 새로운 집에 적응을 시켜야 되겠어요. 지가 가져온 그런 물건을 없애고 초롱이도 그 물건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그러고 생활할 수 있게. 으르렁거리는데 일부러 제가 있어요, 계속. 왜냐면 그래도 네가 으르렁거려도 아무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려고 노력하는데 할 때는 저도 무서워요. 저도 놀래져요. 깜짝깜짝. 저는 바빠서 이만 초롱이한테서는 물러가렵니다.